네.
OK저축은행 브리온 같은 경우도 그냥 흐웨이 스몰더에다가 나머지 한타 밸런스에다가 심지어 사이드까지 가능하고 밸런스 좋고, 근데 디플러스 기아도 원래 칼리가 있으면 약간 뭐 유통기한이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애초에 칼리 레나타 자체가 시너지도 좋을 뿐더러 아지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되는 느낌도 있고, 한타 단계에서 마오카이 레나타가 깔아대는 궁이 있어가지고 또 한타력이 엄청나거든요. 오브젝트 한타 때도 정말 굉장한 괴력을 뽐낼 수 있고,
1세트 경기 준비가 완료를 했습니다. 첫 번째 세트 만나보시죠.
1대1이 아예 안 되니까 이게 인베 싸움도 힘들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배제시켜버렸네요.
그래서 약간 갈라버릴 생각 같죠? 위아래로. 네, 뭐 방갈이라고 하는데 이거 자체가 또 bottom한테 힘을 주는 거고요.
네.
네.
아, 점점 미래가 어두워지는 내용들이군요.
이럴 때 세주아니가 참 난감하죠.
네.
예.
같이 있자니 말씀하신 대로 괜히 경험치 뺏어먹는 것 같고 빼자니 다이브 올 것 같고, 그래서 세주아니도 갔다 다시 왔거든요.
아, 또 당겨지고 있고 이거
그러면 일단 저 체력.
예.
라칸도 조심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일종의 불편한 동거 같은 느낌이 되는 건데 마오카이 입장에선 이러고 대치하다가 바이게 먹으면 되거든요. 근데 세주아니는 먹을 게 없어요.
맞습니다.
여기서 대치를 해도.
아, 네.
다 있으니까.
여기 그냥 맞대면서 이번에는 좀 밀어낼 생각이죠?
네,
그 외에도 위쪽으로 빼고.
뭐
오, 우리도 먹었어요, 세주가.
이런 거라도 해야. 그리고 뭐 나름 top에서 라인전을 모건이 되게 잘해주는 모습이 있어서 바이게 경.
네.
파이가 당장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세주가 바로 뛰긴 하니까 이게 타이밍상 커버
아,
요랩!
타이밍이, 그리고 6렙 찍고 엄마 부를 수도 있고,
드디어 6렙
대자이를 맞습니다.
엄마!
깔았죠?
찍고 웨이브 띄울 수 있어요.
라인 지워줘! 예, 그 다음에 오히려 마오카이 쪽 좀 때리면, 예.
그럼 세주아니는 라칸이 CC를 내.
일단 뒤쪽으로 이동하면서
그래도 와, 이거는
모습이었는데 또 많이 긁었어요.
위험합니다. 일단 엣지 맞았고요.
많이 긁었어요.
오. 아, 그래도 이게 스몰더 6렙 타이밍이 딱 정말 판타스틱하게 찍히면서, 예,
엄마가 제대로 왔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엄마 타이밍이 진짜 제대로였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막으려고 하거든요. 몰아서 주는 건 싫어서.
그래서 올라갑니다. 루시드도.
그래서 다 주기 싫으니까. 네. 강타 잘 쓰면 한 마리 정도는 오케이 브리온 입장에서도 먹어봄직하거든요.
일단 마오 세주가 둘 다 노궁이라 좀 눈치는 볼 것 같고,
네.
일단 하나씩 먹네요.
오.
모이는 위치가 좋아서
네.
예.
밀어내고 먹을만 하겠는데요?
야, 이게 미드 쪽에서 폴루 선수가 라인 클리어에 도움을 줘서 흐웨이를 먼저 위쪽으로 끌어올렸던 게 도움을 받네요.
예, 그러면 이 타이밍에 스몰더 다이브를 하고 싶은데 또 엄마!
또 엄마.
엄마가 데려가셨네요.
오.
아주 적절한 엄마.
네.
야, 타이밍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알고 있던 오케이 브리온의 그 끈끈함이 좀, 예, 보여집니다.
일단 네, 일단 잭스가 내려왔기 때문에 쳐야죠. 아트를 불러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네.
드래곤 끊을 수 있나요?
근데 이게 아트가 오면은 좀 빠져야 돼요. 약간 눈치 보다가 이게 상황에 따라.
네.
아, 계속 치고는 있는데.
예, 일단 뒤에서 아트가
그래서 너무 욕심내다가 또 망하는 경우들도 많았기 때문에 이거 쌓이는 거 좀 조심해야 될 필요 있습니다.
드래곤은 4천!
뒤에서 아트가 오고, 그리고 앞에서 장판이 깔리면 지금부터 네, 엄마,
그리고 엄마를 불렀는데요!
엄마!
역으로 쇼메이커, 근데
근데 쇼메이커 있는데 황민정 잘
쪼메카 독주!
이러면 일단은 뒤쪽,
뜯었고, 근데 광란이 지금 범벅됐는데요?
이러면 드래곤은 이렇게 잡혔고, 3명째!
그리고 이러면 뭔가 한타 그림이
아, 근데 이미
카스 버블이 너무 크게 연결됩니다!
이 안에 킹겐을 마무리할 데미지가
망한 것 같은데요?
아,
나오나요?
어?
들어가는데 모건이?
근데 여기서 모건,
폭탄 목걸이?
아, 여기서 더블 킬.
목걸이가 해체가 됐고 MB는 아직 약해요.
바로 해제해버렸고.
그래서 뒤로 도망갑니다. 뒤로 도망갑니다.
갈 곳이 없는데 오케이 브리온.
예.
아니 그래서 아까 드래곤 치는 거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돌아가면 던진다, 던진다, 쇼메이커.
교환이라도 좀.
되나요? 안 됐어요.
아니. 우와.
Double kill, triple kill.
Triple kill.
으라차차차차.
밀어버립니다. 에이스를 띄우는 D 플러스 기아.
그리고 오늘도 탱지르라고 할 수 있는 쇼메이커의 착취 아지르가 또 죽을 듯 말 듯 안 죽어요. 같기도 한데 여기서도.
야, 내가 가볼게, 가볼게. 나 봐줘, 봐줘, 봐줘. 어, 봐줘, 봐줘. 어! 우와! 탱아지르!
예. 그러니까 물론 이거를 오히려 기회로 만들 수도 있긴 해요.
맞습니다.
유리한 팀이 바론을 친다.
예, 뭐 이걸 어떻게 좀 드리블하면서 잭스가 사이드를 그냥 팍팍 밀면.
아 근데 이제 얼굴 내밀어야 돼요. 칼리스타라서 막 강타, 바론 체력 2000 남을 때 강타를 같이 쓰면 바론 먹거든요.
예.
그렇죠.
켈린이 바로 코앞에서 이걸 빨아들이고 광란.
근데 끌려들었다가
기도 뒤로 함부로 했는데
기존도 녹일 수 있는데 일단 버티고 최대한.
네,
볼루는 뒤로, 볼루는 뒤로.
근데 여기까지인 것 같.
근데 이게 지금 화력이 없는데요, 화력이?
예.
아니 그대로 잡아버리면서 갑니다.
체력이 잘 안 달아요 그냥.
이러면서 그냥 레드불 바론도 끝나고 전투도 승리해.
아직 한 3분은 더 기다려야 됩니다.
그렇죠. 뭐 엄밀히 따져서 쌓인다고 해서 막 하늘이 갈라지지도 않습니다. 예, 그냥 뭐 쌓였다 이런 정도지.
칼리스타와 레나타가 지금 MB 선수의 스몰더를 얼마나 많이 괴롭혔는지를 보여주는 걸 대목이고요.
네.
일단 세라인 131 공략을 당하고 있는데 어디 한 군데를 정해서 좀 막거나 뚫거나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상황이.
네.
지금 그냥 다 뚫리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 근데 칼리스타라서 이것도 안 가기도 좀 그렇고,
예, 이렇게 다 오면 bottom이 뚫리는데요? 아 이렇게 다 오면 아 근데 bottom이 일단 공짜인데 뭐 그래도 일단 바로 쪽이라도.
요거라도 먼저 막자.
근데 이게 간다고 해서 또 바로는 먹을 수 있는 게
예. 그렇죠.
하다 와요.
아니라서요.
그리고 아트도 와주니까 엄마!
강타!
엄마는 왔는데 아이 이거조차도 바로 못 먹고.
아! 이러면 아 뒤에 아트! 뒤에 아트!
그리고
뒤에 아트를 어떻게 하죠?
드디어 앞에 kiting
이 아트 어떡하죠?
저거 킹게는 왜 이래요?
당해버렸고요.
이 으라차차 킹게는 어떡하죠 이거?
스몰더 이제 스택
예.
갖고
완성됐어. 스몰더 진화!
226!
아이 스택 없이 사라집니다.
아이고.
트리플 킬을 찍어버립니다. 에이밍.
D 플러스 기아.
이러면 남아있는 건 전진뿐입니다. 디플러스 기아.
아 그래서 칼리 같은 픽이 보통 고정ban인 이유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거 보면.
상당히 좋군요.
그렇습니다.
<laughs>
스몰더 라칸이다 보니까 너무 후반을 봤나 싶은 생각도 좀 들고요.
예.
진화했는데 1초 컷 당했어요 지금.
결국은 이렇게 해서 싹쓸이면 11대 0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제제
제제.
좋은 장면들을 좀 많이 보여주긴 보여줬었는데 결국 이렇게 마감이 됐군요.
16분까지만 하더라도 돈 차이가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뭐 없었죠 진짜.
뭐가 다 탄생이 빵 됐어요.
오브젝트도 사실상 뭐 이용과 육류충 교환했다고 치고, 그러니까 할 만한 포인트가 있었는데 아 진짜 그냥 뭐 아, 이게 좀 어려워요.
네.
완전 그냥 한쪽에 쏠려버린 결과가 나와버리는 바람에 3용 타이밍 때.
네.
라칸 때릴게, 라칸
라칸부터 있게.
아, 우리 2500에.
아, 텔 볼게, 그냥.
먹자, 먹자, 먹자.
앞라인부터 할게, 앞라인부터.
2500.
잭스 먹어.
잭스부터 볼게, 우리.
잭스, 잭스, 잭스.
야, 이거 내 위치
깔게, 깔게.
나 하나를 살짝
흐웨이 보자, 흐웨이 보자, 흐웨이, 흐웨이.
아, 흐웨이.
흐웨이 풀쓸 거임.
어.
라칸.
다음.
이지.
11대 0.
제제! 용영아 재밌어 보인다?
아, 내가 초반에 좀 못했어.
그래? 또 자책하는 거야?
<clears throat> 체크할 건 체크해야지.
<laughs> 단파 잘합시다.
파이팅.
파이팅.
나 정글 3맵 해줬잖아.
<laughs>
캐리해줘야지.
2024 LCK 스프링 스플릿 53번째 매치 디플러스 기아 대 OK저축은행 브리온의 대결. 1세트는 디플러스 기아가 승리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배혜지고요. 함께해 주실 두 분 소개합니다. 헬리오스님, 보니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헬리오스 신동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니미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1세트 쇼메이커 선수의 500전이기도 했는데요. 결국 승리로 장식이 됐네요.
이 쇼메이커 선수가 날이 갈수록 뭔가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확실히 이 선수가 오, 역시 미드를 할 때 약간 좀 굉장히 퍼포먼스가 중요한데 그 퍼포먼스를 잘 보여주고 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쇼메이커 선수의 클래스를 또 볼 수 있는 그런 경기이기도 했습니다. 저희 밴 픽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플러스 기아가 세나가 열려있음에도 불구하고 착취 아지르를 또 가장 먼저 챙겨갔어요.
그렇습니다. 확실히 좀 아지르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미드에서 라인전을 리드를 하고 그리고 굉장히 지금 뭔가 쇼메이커 선수의 상징처럼 됐죠. 착취 아지르를 해주면서 라인전은 라인전대로 좀 한타 구도는 한타 구도대로 그리고 위에 상체 조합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좀 이제 흡혈을 하면서 탱을 해주면서 버텨주면서 플레이를 하기 굉장히 좋은 조합이잖아요. 디플러스 기아가 좀 그쪽으로 컨셉을 확실하게 잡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카리스 선수도 아지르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쪽 아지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다만 이제 변수가 인게임적으로 변수가 됐던 건 스몰더를 가져간 상태에서 루시안과 바루스를 자른 OK저축은행 브리온이었는데 이 정도면 우리가 버틸만 하다라는 계산이었죠.
네.
근데 막상 칼리스타 레나타가 나오고 인게임에 들어갔을 때 분명히 킬이 확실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저희 첫 장면 한번 살펴보면요. 브리온이 3용을 먼저 치면서 싸움을 걸긴 했지만 디플러스 기아가 한타에서 승리를 제대로 했어요. 에이스까지 띄웠습니다.
방금 얘기 드린 대로 다이브가 없었지만 사실 그 bottom을 중심으로 주도권이 나가 있는 부분 때문에 드래곤 스택 압박을 같이 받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잭스가 일단 top 쪽 웨이브를 버리면서 억지로라도 좀 붙어주는 거죠.
맞습니다. 그랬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조금 더 마음이 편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bottom 쪽에 보시면은 이 점부시에 제어ward가 있었기 때문에 아트록스가 뒤를 잡는 순간이동을 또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든 앞쪽이나 혹은 뒤에 있는 아트를 바로 점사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모건 선수가 상대방의 후방으로 오히려 진입을 하는 구도를 보면서 좀 이니시각을 먼저 본 건 괜찮았는데 여기서 아지르가 상대가 본인을 무는 걸 넘깁니다.
넘긴 위치에 적대적 인수가 들어가면서 한타가 한 방에 뒤로 밀려났어요.
아.
그렇죠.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칼리스타의 궁극기까지 에어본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 한타 구도가 완전히 좀 뒤집어질 수밖에 없었고, 물론 여기서도 OK저축은행 브리온이 이제 그냥 밀려나가는 게 아니라 최대한 저항을 해봅니다.
맞아요.
그런데 긴급 구제로 켈린 선수가 아트록스를 한번 세이브하고 나서
아,
네.
아슬아슬한 어그로 핑퐁이 되고 나니까 결국 딜러진들이, 그러니까 딜러진들만 남은 상태에서 앞라인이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서 결국 차례차례 마무리를 당하는데 사실 이 장면도 또 아쉬운 게 쇼메이커 선수의 탱아지르가 여기서 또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생존이
아,
맞아요.
되면서 와, 어떻게든 참 킬을 좀 비볐으면 이후에 뭔가 다른 얘기할 수 있는 건데 디플러스 기아가 그만큼 한타도 기가 막혔고 뭔가 챔피언들의 어떤 빌드 강점도 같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저는 그리고 이제 쇼메이커 선수의 그 기가 막혔던 황제 진영 때문에 사실 세주아니, 뭐 잭스 이런 근거리 챔피언들은 시너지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얼음땡 시너지가 1도 나올 수 없었다.
네.
본인들이 가져갔던 그런 근거리 시너지가 터져 나오지 못했다는 게 정말 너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후에 게임 주도권이 디플러스 기아에게 많이 넘어갔었는데요. 마지막 바론 한타로 디플러스 기아가 게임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결국 이제 여기서부터는 OX 퀴즈를 당하는 거죠. 우리가 바론을 칠까 안 칠까?
네.
너희가 체크를 하러 나올까 안 나올까? 계속 이런 시야 압박을 받는 상황 속에서 결국 누군가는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 나갈 대상이 사실 나갈 수 있는 건 정글과 서포트밖에 없잖아요.
보통 그쪽이 총대를 매긴 해요.
그렇죠. 최대한 좀 앞으로 집어내주면서 순간이동까지 써서 카리스 선수까지 붙어줍니다.
근데 이때 이미 킹겐 선수가 bottom을 살짝살짝 또 다시 한번 압박을 주고 있었고 사실 저런 것들을 막으러 가기보다 그냥 여기다가 올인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OK저축은행 브리온.
네.
그래서 이제 앞쪽으로 치고 나가는 선택을 해주기는 하지만 이제 아트록스가 bottom을 쭉 미는 게 아니라 순간이동을 타는 제스처를 취해주고 이제 바론까지도 깔끔하게 디플러스 기아가 가져갔었죠.
문제는 먼저 진입한 잭스가 챔피언을 그러니까 상대 레나타를 노려봤지만 결국 칼리스타 덕분에 핑퐁이 됐고요. 이후에 이제 뒷라인에서 아트록스 누가 잡을 거냐 얘기가 나와요.
아,
그렇죠.
아무리 때려봐야 어차피 아트가 같이 때리는 만큼 피가 찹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사실 아트록스 입장에서는 나머지 챔피언들이 물약이나 다름없어요. 한 대씩 칠 때마다 체력을, 와우, 저 체력 차는 거 보세요.
오.
와, 진짜 스킨의 또 주인답게 킹겐 선수의 아트록스가 좀 빛을 뿜어냈죠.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경기 POG는 누구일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POG는 <laughs> 쇼메이커 선수였습니다.
쇼메이커 선수가 예전부터 독특한 빌드나 챔피언을 깎기로 유명한 선수인데 지금 또 이제 깎아온 저 탱아지르 자체가 뭔가 쇼메이커 선수가 잡았을 때 본인 플레이를 좀 더 편하게 해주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또 그리고 저런 또 빌드를 또 선택할 수 있는 이유가 저는 팀원들을 많이 믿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제 내가 조금 tanky하게 가는 빌드를 취하더라도 나머지 딜링을 해줄 수 있는 그 동료들이 있기 때문에 서로 그런 좀 신뢰의 아이템 빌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시원시원한 토스도 한번 나왔었고 사실 그 이후에는 상대를 일방적으로 쥐고 흔드는 게임 양상이었죠.
네. 그렇네요. 네, POG 점수가 600점으로 쇼메이커 선수가 단독 3위에 오르게 됐습니다.
오. 미드들끼리 1, 2, 3, 4 그리고 탑솔로 한 명이 있다.
우와. 그렇네요. <laughs>
확실히 저 POG를 보니까 미드가 역시 중요하다라는 게 또 느껴졌습니다.
맞습니다. 투표 결과는 8표 중 중에 4표를 받게 됐고요. 서포 2표, top과 원딜이 각각 1표씩 받게 됐습니다. 자, 이제 2세트 한번 만나볼 텐데요. 디플러스 기아가 서부권의 저력을 보여줄지, OK저축은행 브리온이 2세트에서 물오른 경기력을 다시 한번 보여줄지 2세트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이게
근데 나머지는 안대를 끼고 있네요.
예.
<laughs>
이게 참.
어이, 탑스몰더 와!
와! 그러니까 크산테 상대로 보통 재밌는 픽들 혹은 원거리 계열 픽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해외 지역에서도 그렇고 뭐 국내 쪽에서도 만약 쓰게 된다면.
그래서 이렇게
예.
맞습니다.
등장한 것이 보입니다. 아, 밴 픽 흥미로운데요.
그렇습니다. 킹게디 연구소가 또다시 등장해버렸는데,
경기 준비 완료됐습니다. 2세트 만나보시죠.
게다가 이게 또 11을 유미인데 상대방은 루시안 남이거든요.
예.
분명히 압박을 느끼면서 게임을 할 겁니다.
탑 스몰더는 LCK 첫 등장이고요.
자, 킹겐 선수가 top 쪽에서 좀 많은 것들을 꺼내주고 있는 것 같아요.
OK저축은행 브리온도 최근 경기나
오, 떴어요.
갑니다.
한번 뒤에 바이까지.
볼로가 뒤로 넘어가는데 루신 도착!
네, 이거 바이 왔는데요. 바이가 왔는데요.
뒤에 바이까지. 예, 뒤에 바이.
다시 타유미.
타긴 탔는데!
그래서 일단 뒤로 빠지면 살긴 살 것 같고요. 예. 나름 교환 자체를 그래도 MB폴로도 되게 매섭게 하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바이가 내려와서 bottom에 들렸어요. 그래서 시간을 쓰니까 카정이 안 됐거든요.
에이밍 쪽.
달려듭니다.
그러니까 턴이 밀려서
에이밍 체력.
예, 에이밍 쪽.
역습각이 나왔습니다.
정면 상대방 펄려라!
근데 앞으로. 와!
그런데 이게 지금
카스퍼를!
아니 이거 앞으로 가면서.
근데 이거라도
예.
에이밍이!
이거라도
에이밍을!
와!
근데 이거 잡으면
와!
그리고 켈리는
켈리가 위험해요.
아니 이거 미친 에이밍 방금!
정말 잘한다는 의미지요!
그렇죠, 정말 크레이지한 무빙이었다는 거고요. 그 kiting 각이
잡았다. 아. 나 살았어. 잡았는데? 까비.
태우고 다시 이제 밀어내면서 약간
해야겠죠. 에이밍
카르마도 오는데요.
아 여기 허리가 잘려 있어가지고 지금
에.
이거 쑥 다가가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군요. 뒤에 잡았는데!
와, 잘 뺐으면서
쪽으로 와.
그리고 가나요? MB를 잡혔고 볼루도!
그냥 강제로 깡으로.
아 방금 거의 한 호흡에 잡았죠?
오, 이렇게! 기가 막힌 호흡이네요. 디플러스 기아.
네, 하나 둘 셋 하고 들어간 느낌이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새소리가 여기 쩌렁쩌렁 울려 퍼졌습니다.
그러니까 11 입장에선 바이의 궁극기를 내가 한번 흡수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갔겠지만 남이랑 스킬이 같이 들어오니까 그 턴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내려갈 수밖에 없는 리신이고, 외면을 모르게 이거 뒤쪽
오, 이거 맞으면은
예.
한 번 더!
Q 돌아서
그래서 저항 그래도 물러거라.
그러니까 궁 쓰면서
예. 근데 뭐 적당히 맞을만 하고요.
와, 그쵸. 이게 뭐 미드 푸시력이랑 뭐 라인 클리어 능력에서 푸시력과 유지력에서 지금 상대가 안 되는 흐름이니까요.
지금 상황이
그쵸. 아, 요루비 견제하면서
오, 불가목!
이런 거 하나하나가 엄청 거슬립니다.
자, 그 사이에 리신은 또 터벅터벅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딘가를 향해서 이번엔 bottom.
아, 이런
아, 이게
켈리 정말.
것도 지금 아니 켈린 진짜 뭐 그냥 캐랑 먹어도 되는데요.
어우, 브리온 조합 자체가 일단 끌고 와서 엄마
예. 여기서라도 좀 체력 갉아놓으면서 이게 리신도 붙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더 달려왔는데
하면서 열심히 때리며 왔다.
리신도 붙는 거거든요.
이돌이 이거는 이건
아래쪽 일단 기들 왔어요.
음파가
잡아야죠.
그렇게
왜?
와.
그래도 득점 하긴 했네요.
킹게를 일단 끊었습니다. 포탑 바깥쪽으로.
맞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꼬여버린 시점에서 우리가 그 다음 플랜이 뭐가 있을 거에 대해서
어이구
그래도
생각을 해볼 때는
이거 맞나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루시드?
깔끔하게 끊어낼 수 있다면
거
루시드?
루시드.
이런 거 이런 거.
잡았어요.
네, 이렇게 또 상황이 만들어지면 한번 오랜만에 친구들 오면서 아, 근데 너무 또 길게 싸우기에는 지금 애매하고요.
그렇죠. 그 상태가 넘어온다고 하지만 상대방도 이동기가 있으니까.
그리고 기본적으로 OK저축은행 브리온이 CC기가 되게 부족한 조합이라서
아, 네. 이가 일단 미드로 옵니다.
네, bottom을 스몰더가 미는 것 자체가 기분 나쁘거든요.
맞습니다.
예.
약간 선택을 계속 강요받고 있어요.
그래서 칠 때 이게 잘못하면 위아래, 그러니까 위에서는 아기카르마 사일라사 나오고 아래서 스몰더 뭐 엄마 나오고 이러면 네,
근데 상대방은 지금 2대 전령 풀었기 때문에 여차하면 버리고 2차까지 가능해요.
일단 갑니다. 드래곤을 치고 있다가 약간 애매한 반응이죠?
예.
먹고서 삥 돌아오는 루트가 워낙 길기 때문에 아 이거
또 입구 막고 있는데요?
근데 때리는 게 심상치 않은데요.
아기 카르마가 워낙 세요 지금.
아, 이게 우리 집인데 지금 길을 막아서
아 이거를 이거 억지로 뛰는 건, 예, 억지로 뛰는 건 좀 무리가 될 수 있는데
아니 카르마가 왜 이러죠?
도둑이 지금 우리 집 대문을
들어가요.
그냥 뚫어!
막았어요.
들어가요. 바로
와, 근데
백타기!
타자 쇼메커를
그래도 막았어요?
그래서 녹이며 일단
잡긴 잡았죠?
자기 잘 샀는데요?
그 다음에 스몰더까지
스몰더 옆으로
스몰더도 땡기면서
근데
물감으로 맞고 터졌으면 모건은
그 상태에 한번 근데 데미지가
그냥 뚫어! 그냥 뚫어!
생존 달립니까?
뚫어! 뚫어! 왜 그냥 뚫어! 와우!
일단 뚫어내는데 물감으로 다시 한 묶고
그래서 와.
와, 그래서 먹고 그 좁은 길을 강행 돌파했어요.
그 멋진 궁극기 활용이 있었는데 에이밍이 기다리고 있다가
이런 거 긁는 거 좀 아플 수 있어요.
일단 등 근육으로 최대한 버티면서
예.
지금 무빙을 한번 피하면서 에이밍 아래쪽 가까워졌는데 쫓습니다.
원래
그래도 벽에 붙어서 조심해야죠.
굉장히 가깝게
예.
크사테도 유미 달고 있으면 무적 소리 들었던 때가 있거든요. 뭐 지금도 진짜 단단하긴 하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 오케이 브리온도 스몰더 찍어보면은 아직 스택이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 빨리 쳐서 싸우자는 생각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연기
근데 위쪽에서 후웨이.
근데 루시드 또 몰았죠?
일단 쫓아내기까지 살면서 근데 이게
루시드 잘 뒤로 몰았고 에이밍이 치면서 때리네요.
네, 좀 쏘는
밉니다.
좀 많이 아프긴 하거든요.
게 아픈데요?
드래곤
아픈데요?
네, 그래도
끼리가 먹죠?
와, 먹고
이제 한타를 봐야죠.
잡아서 엄마가 갑니다.
일단 엄마! 이거 지금 체력들이 많이 긁혀요.
근데 체력이 다 빈사예요.
바이 달려들었고
아니, 우리 체력이 왜 이래?
일단 최대한 kiting을 한다고 하는데 킹겐이 좀 단단합니다.
엠베 쪽으로 킹게리 붙었습니다.
아니, 스몰더 2대1을 하고 있는데요.
1대2로 붙어있어요. 킹게리 브라스로 밀어붙입니다.
와,
이거 전선이 확 밀리는데요.
기도는 뒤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미 루시안이 더블 킬을 만들어냈고 바로 남죠.
용을 억지로 먹긴 먹었는데 이미 워낙 많이 두들겨 맞아가지고
아니 모건이 잘 못 버티네요.
자꾸 깐족되죠, 어찌 보면은.
예, 그냥 체급이 세요 지금.
왔어요.
다 컸어요.
또 뭐 화염 막 뱉고 있고요.
예.
킹겐 막 뱉고 싶어요 지금. 그래서 한타를 이겼을 때 상대방을 조이는 흐름이 돼버리니까
그리고 아, 이런 것도 그냥
아, 그냥 달려붙네요.
아, 따라가는 거.
물론 약간 빨려 들어가긴
그래도 이거
그리고 뒤에 들어갔어요.
했는데 그래서
차버리면서 잡아낼 수 있나요, 루시드를?
엄마 쫓아가고.
타워랑 같이 친 거거든요.
터지면 아, 쟤 또 마무리가 안 되고 그리고 지금 크산테가 bottom이라서
아.
네.
막을 힘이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자, 헤일로 뛰었습니다. 그리고 킹겐의 속도가 한번 건드렸고요.
예,
와, 이게 운영의 속도가 차이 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게 막 5명이 몰려와요, 상대방은요.
그렇죠. 여기서 조금이라도 지연을 시켜야 크산테가 bottom에서라도 좀 이득 보는데 뭐 그것도 그냥 상대가 집 갔다 bottom에 순간이동 쓸 것 같고요.
네.
눈치 보다가 일로 왔으면 한번 노리는 건데.
네. 오네요.
그래도 생존 있어.
펄럭으로 넘어왔어요.
생존 있을 것 같아요.
자, 연계!
그런데
지금이다!
근데 좀 단단하긴 하니까
얼마나 창피한지 볼까요?
지금이다!
예, 뭐 이렇게 맞으면 죽는 거고요.
네.
원래 저런 게 막 연쇄작용되다 보면 게임 확 비벼질 때가 있는데 근데 뭐 그럼에도 오케이 브리온도 이것저것 이득은 좀 챙겼고요.
네.
아까보다는 할만하죠. 그리고
이거
굉장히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예.
그 상태가 붙는 거는 좀 조심할 필요 있긴 해요.
카르마 점멸 빼는 거 이런 것도 좋아요. 일단
그래서 쇼메이커 약간 화났네요.
오, 예. 유채화를 뺐는데요. 예.
엄청 불리한 상황에서 은근히 이것저것 이득 좀 봤습니다.
맞습니다.
케이브리온 입장에서는 웨이브 관리도 좀 하고 싶은데 여유는 없고
바이어 프리.
이거 흐웨이 조심해야 돼. 흐웨이 조심해야 돼.
옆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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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
흐웨이 조심해야 돼.
근데 이거 모건도 아파서 일단은 좀 빠지고 근데 뒤에 리신?
근데
아, 근데 리신이 돌 여유가 이게 좀 애매한데요. 이게 본대랑 거리가 너무 멀어요.
그쵸? 이게
발을 차도 포장거리 자체는 안 나오는데
아, 오히려 앞쪽에서 위험할 수 있나요?
이러면 한번 긁고 근데 리신이 뒤에서
이게 기돈이
같이 가서 말한 건 리신이
아, 근데 리신이 오기가 좀 어려운데요?
살각이 없어요.
이미 본대가 예, 빈사가 돼가지고 11회가 죽기 직전이거든요?
이러면 다 밀리고 난 다음에 이게 바론으로 갑니다.
야, 게다가 상대방 체력이랑 마나 다 쓰게 만든 다음에 집을 보내가지고 이거 들어올 와드가 없습니다.
다 줘야 될 것 같아요.
아, 결국 다시 큰 그림을 위해서, 대세를 위해서
그러니까 당장은 화력 싸움이 안 되죠.
야,
당장은 대치구도에서
그러네요. 아, 근데 천천히 진짜 디플러스 기아가 야무지게 잘 때리긴 하네요.
뽑고 싶은데 더 그 시간을 안 주고
달려갑니다.
와, 근데 대놓고 물었어요.
이제 물렸어 카리스!
이러면 빨리 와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그대로 전진하거든요. 지금 플러스기아가
예.
아니,
아, 이게 현상금 먹을 여유를 안 줍니다.
예, 딜의 쌍포라고 할 수 있는 흐웨이가 빠져버린 입장에서 이거 혼자 막을 수 있나요, 지금 엠피가?
이러면 11호로 막아야 돼요. 예. 그리고 네, 역으로.
달려왔어요. 아, 근데 공도로 그냥 제자리 차기.
오, 그리고 같이
연계 플레이. 아, 근데 이게 아, 근데
딜을 긁긴 긁어요, 긁긴 긁어요.
그런데 아, 모건 전사
와,
MB가 때릴 수가 없어요. 지금 때릴 수가 없어요.
완전 뒤로, 더 크게 뒤로
앞으로 리필하는 사이에 게임 끝납니다. 이거 빨리 라인 지워야 되는데
다가옵니다. 그리고
팔이 닿지 않고 지금 데미지가
아,
킹겐 도착.
너무 세요, 디플러스
라인을 못 지워요.
그리고 MB 순식간에 다 녹아버립니다.
기아가.
볼루 역시 자신의 집으로 도망가고 말아버립니다.
킹겐이 장로 드래곤급이라서 정말.
에.
자, 이러면서 결과적으로 넥서스가 불타오릅니다. 넥서스가 파괴가 되기 전에
파괴가 유미 잡아라.
볼루를 건들기 전에 넥서스가 파괴가 됩니다.
GG.
그리고 그 이후의 대처 이런 것들이 나왔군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모습이었고요. 아, 그리고 쇼메이커 진짜 요즘에 너무 잘하는 거 아닌가요?
와.
네.
이렇게 마감되면서 2대 0.
오우.
예.
오.
네, 진짜 킹겐이 뭐 이런저런 재밌는 픽 쓰면서 근데 요즘 top한테 저런 모습이 좀 많이 요구되는 메타인 것 같아요.
근데 그 메타에 맞게끔 킹겐 선수가 잘 활용을 하고 있다는 것도 볼 수 있었던 그런 경기가 됐습니다.
2024 LCK 스프링 스플릿 53번째 매치 디플러스 기아 대 OK저축은행 브리온의 대결, 디플러스 기아가 2대 0으로 승리하면서 연승 행진을 이어갑니다. 이번 경기 top에서 스몰더가 등장했는데요. 앞선 딜량 그래프를 보니까 딜이 어마어마하네요.
확실히 LCK에 점점 좀 혼돈의 도가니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
<laughs>
그 성스러운 top line에 약간 원거리 챔피언들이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게임을 굉장히 쥐락펴락하고 있죠.
네. <laughs> 그러니까요.
원래도 막 그렇게 신성한 라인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친구들이 있는 곳이라
네.
네.
뭐 상남자 상남자 하는데 사실 그냥 정글 부르잖아요, 뒤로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네. 이번 경기 밴 픽 어떻게 보셨나요?
아, 확실히 근데 그런 부분들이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이제 OK저축은행 브리온 입장에서는 흐웨이를 좀 빨리 가져가고 그 이후에 상체를 빠르게 완성을 하면서 안정감 있으면서 라인전과 한타까지 모두 보는 조합을 생각을 했었는데요.
맞아요.
확실히 이제 디플러스 기아에서 나온 카르마와 좀 이제 말도 안 되는 스몰더 때문에 그 라인전이 무너진 게 굉장히 컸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루시안이 사실 루시안 나미나 루시안 밀리오 모두 최근에 좀 평이 내려가는 분위기가 있었는데 이걸 상대로 나왔던 11호 유미 입장에서 나름 근거가 있는 거잖아요. 다만 이제 인게임 내에서 좀 사고가 터지면서 루시안 나미가 결국 딜적으로 확실히 훌륭하다 다시 한번 증명이 됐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디플러스 기아가 미드 주도권을 바탕으로 bottom으로 빠르게 합류하면서 bottom 차이까지 크게 벌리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전에 이미 bottom dive 과정에서 조금 이제 뭐랄까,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다이브가 되지 않으면서 지금 이제 OK저축은행 브리온 좀 기분이 나쁜 상황이었어요.
네.
다만 지금 여기 유미가 넣어둔 와드 위치가 상대 동선들을 다 파악할 수 있는 위치긴 했습니다.
그렇죠. 디플러스 기아 입장에서는 미드 압박하고 bottom을 동시에 압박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OK저축은행 브리온 입장에서는 좀 리신이 빠르게 유충 한 마리만 잡아내고 내려오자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기하신 대로 유충을 적당히 정리만 하고 다 먹지는 말자라는 게 판단이었던 걸로 보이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다시 정비하고 캠프나 혹은 백업을 뛰는 과정에서 이게 진드기한테 물려서 귀환이 계속 캔슬이 돼요. 근데 문제가 아래쪽은 또 아래쪽대로 상대 카르마 미드가 내려온 것도 보였고 대각선의 법칙이 있는데 여기를 좀 억지로 뚫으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근데 지금도 보시면은 루시드 선수가 바이 테크닉을 보여주는 게 궁극기와 점멸을 같이 쓰면서 상대가 반응할 틈을 주지 않고 스킬을 넣는 콤보가 있어요.
네.
그걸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면서 playmaking을 해주고 있는 거죠.
맞습니다. 그러면서 bottom에서 빅 웨이브도 놓치게 되고 미드와 bottom이 동시에 주도권을 잃게 되다 보니까 말씀하셨던 그런 골드 차이가 굉장히 커지면서 원딜러 간의 그런 차이가 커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네.
여기 그냥 웨이브 타는 것만 봐도 원딜러들끼리 1500 가까이 차이도 벌어지고 웨이브엔 경험치도 있으니까요.
아, 그렇죠.
확실하게 bottom 쪽이 좀 기우는 모습이었죠.
맞습니다. 또 브리온이 사용이 나왔을 때 용을 챙기긴 했지만 체력 관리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디플러스 기아가 끝까지 쫓아가면서 딜을 넣어서 이득을 봤습니다.
결국 이제 조금 불쾌할 수도 있지만 드래곤 쪽에서 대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시야 쪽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흐름이라 크산테를 정면에 세우고 이쪽 시야를 뚫고 있는데 이때도 킹겐 선수가 사실 bottom 쪽 보면 라인 관리 한번 해놓고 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라인 관리를 하면서 사실 스몰더의 스택이 조금 부족했던 상황이었는데 킹겐 선수가 굉장히 좀 tanky한 아이템 빌드를 짰었기 때문에 과감한 플레이를 통해서 좀 스택을 모아주는 플레이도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딱 진영을 보시면 그 얘기하신 과감함과 스택을 한번 체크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스택이 지금 222stack입니다. 그러니까 한타 도중에 스택이 충분히 찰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스몰더만 드래곤 둥지 안에서 드래곤이랑 같이 상대를 견제를 하고 나머지는 위쪽으로 좀 돌아갈 수 있는 위치들을 잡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이제 카리스 선수가 암흑시야를 이용해서 루시드 선수를 노려주는 플레이는 굉장히 좋았었지만 사실 이 지금 카리스 선수가 해야 되는 역할이 굉장히 큰 상황이었잖아요. 이제 데미지 딜량이 좀 모자랄 수밖에 없었던 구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킹겐 선수가 드래곤 쪽을 같이 poking을 해주는 과정 속에서 스택이 완성이 됐고 루시안과 스몰더가 이미 약간 사전 양념을 친 게 너무 맛있게 들어가서 여기서부터는 그냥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루시드의 테크닉이 나오죠.
마치 진짜 격투 게임을 하듯이 말씀하신 것처럼 반응을 하지 못하게 다시 한번 그 기술을 보여줬고요.
오,
그 이후에는 나머지 이제 뭐 킹겐 선수의 성장력이라던가 이제 루시드 선수의 그 상대를 저지하는 능력으로 인해서 막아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얘기하신 격투 게임에서 막 5, 6N 쓰듯이 바위가 그대로 콤보가 들어갔고 한타가 참 쉽게 쉽게 진행이 됐죠.
네, 뭔가 command를 입력하면은 뭔가 스페셜한 게 나갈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어요. 굉장히 재밌는 경기였던 것 같고, 그리고 POG 또 궁금하잖아요. POG 한번 만나볼까요?
과연
과연 에이밍 선수의 루시안이 POG를 받았습니다.
사실 루시안 대 시비르가 흔히 나오는 구도가 아니라서 bottom 라인전 쪽에서 상성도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리신이기 때문에 한번 다이브를 해보자라는 판단에서 상대 다이브를 거꾸로 뚫어내면서 bottom 라인전 쪽에 이점을 가져왔고 이후에도 루시드의 투입을 통해서 이런 킬을 만들어냈을 때 결국 이제 시비르 유미가 가지고 있는 포텐셜보다 나미 루시안의 공격력이 더 빛이 났죠.
맞습니다. 그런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왔었고 8표 중에 5표를 받으면서 에이밍 선수의 루시안이 당첨이 되었는데, 저는 근데 그런 생각이 들어요. 루시안이 잘한 것도 맞는데 요즘 좀 스몰더에 대한 생각이 저는 원딜보다 확실히 저런 솔로 라인을 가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그런 생각이 살짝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비슷한 메커니즘이 이제 원딜 트페가 뜬다는 얘기가 있었을 때 사실 원딜 트페가 솔랭에서는 되게 악명이 높았지만 결국 지금 와서 보면은 top 트페로 자리를 잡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류 메타 챔피언들 상대로 그냥 같이 클만하다. 그리고 라인전에서 크게 위험하지가 않다. 이런 것들이 배경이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도 비슷하게 사실 원딜 쪽에서는 오히려 bottom 라인전이 2대2로 진행이 되고 서포터의 어떤 상성 구도라던가 혹은 이제 원딜들 간의 구도에서도 뭐 스몰더 대 카이사, 바루스, 뭐 칼리스타 이런 게 다양한 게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top 쪽에서 후pick으로 나오는 게 되게 날카로운 것 같아요.
그렇죠. 이렇게 좋은.